왜 예수님은 자신을 떡이라고 하실까요? 유대인들은 이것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아니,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우리가 그의 부모를 다 아는데 왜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느냐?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를 보낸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에 더하여 자신은 살아있는 떡이니 자기를 먹으면 영생한다고 하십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더욱 이해가 되지 않아서 어떻게 이 사람이 자신의 살을 죽고 먹게 하겠느냐고 합니다. 사실 그 시대의 사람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해가 갈까요? 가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 없이 말씀하실까요? 좀 잘 알아듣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말씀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무턱대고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하시고 자신의 살을 먹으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까? 그래서 그러면 유대인들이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다투고 막 떠나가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 본문 뒤에는 이 말로 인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떠나가는 모습들이 나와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관심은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에게 있을까요? 아닙니다. 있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환심을 사거나 그들의 마음을 붙들려고 하는 의도 자체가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들에게 아무런 기대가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게 되면서 처음에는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많았습니다. 근데 목회를 하다 보니까 자꾸 그 기대를 하는 것 때문에 실망이 많, 실망되고 마음이 많이 아픈 거예요. 지금은요, 기대가 많이 낮아졌어요. 특히 교회를 다니기만 하는 사람들, 정말 교회에서 작은 일을 맡겨도 전혀 충성 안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요, 전 기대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수준에 맞는 기대로 기대를 낮추었습니다. 그냥 저분은 주일에 교회만 잘 나오는 것도 정말 잘하는 거구나. 목장에 나오는 것도 이때까지 정말 열심히 한 거구나. 그러다가 어쩌다가 감사헌금 많이 하시면 아이고 요번에는 감사헌금 많이 하셨네. 무슨 일이 있으셨나 보다 하는 정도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다른 교회에서 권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원래 오면 안 되잖아요. 안 되는데 오시잖아요. 근데 교회를 적응 잘 안 하시잖아요. 기대가 아예 없어요. 저분들은 앞으로 신앙이 전혀 성장하지 않겠구나. 기대가 없어요. 일도 없어요. 만약에 제가 그런 분들한테 제대로 헌금하고 제대로 봉사하고 제대로 신앙생활 할 것을 계속 기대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그분들한테 짜증내고 화나고 그럴걸요? 그럼 그분들이 여기 교회에 다니는 것이 불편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분들을 그대로 수용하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저보다 인간을 너무 잘 아세요. 사실 사, 예수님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사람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 살을 먹으라고 하셔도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요, 못 알아들어도 떠나지 않아요. 어떻게든 그 말씀을 소화하려고 끙끙대고 애쓰는 거예요. 오히려 주님께 묻고 주님의 말씀을 더욱 붙들게 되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였습니다. 그 만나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모셨던 성막 속 법궤 안에는 뭐가 있었죠? 만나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그 만나 항아리 역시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남겨둔 것입니다. 우리가 성만찬을 합니다. 무엇을 기념하는 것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되도록 매월 첫째 주에 꼭 성만찬을 하려고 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성경적으로는 매주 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그것이 더욱 성경적입니다. 우리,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을 주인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출애굽기의 마지막이 약간 그런 모습입니다. 성막이 구름 위에서 피어오를 때 이스라엘이 진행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자고 말씀하시면 주님과 함께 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이 진행하지 않습니다. 하루든지 일주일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하나님께서 구름을 통해서 머물러 있으라 하면 이스라엘 온 공동체가 머물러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성도의 신앙생활이며 믿음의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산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만찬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늘 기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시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심으로 그 말씀이 나를 살릴 뿐만 아니라 나의 가정, 나의 직장, 내가 속한 모든 곳에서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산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광야에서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었음을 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저희가 이제 매 성만찬 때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저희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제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저희 마음에 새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저희를 살리고 저희의 가정과 직장과 저희가 속한 모든 것을 살릴 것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